안녕하세요. 이도령입니다.
자, 이제 본격적인 시간을 좀 가져볼 텐데요.
네.
2023년도 이제 계묘년에 쥐띠분들의 운세를 좀 미리 알아볼 건데, 첫 번째 일단 40살 되시는 쥐띠분들.
네네. 네. 네. 예. 40살 되시는 쥐띠이신 분들은 참, 한편으로는 안타깝고 한편으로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사주팔자를 따라간다고 해서 악삼재로 들어오시는 분도 있지만 반면에 복삼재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런데 사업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힘든 시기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
아, 계묘년 시작할 때는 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네. 왜냐하면 근데 그것도 띠로만 결정하기는 좀 그렇지만 40세이신 분들, 복삼재이신 분들은 또 초대박으로도 갈 수 있는 그런 띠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어떻게 보면 이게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.
그렇죠. 그게 사주마다 틀리기 때문에 꼭 띠로서만 결정할 수 없는 반면이 있습니다.
좋습니다. 이제 52세 되시는 쥐띠분들.
52세 되시는 분들도 요번 연도에는 참 좋았어요. 예, 좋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무난하게 지나갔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내년에는 좀 쥐띠이신 분들 좀 건강운으로 좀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. 금전은요?
금전은 무난하게 지나갈 것 같아요. 그렇게 초대박 운도 아니고 그렇다고 안 좋다 이런 운도 아닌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64세 되시는 쥐띠분들.
네. 64세 되시는 분들은 땅운이 들어와 있어요. 땅.
땅 문서.
네, 땅 문서로 해서 자기가 문서를 가지고 있는 그 문서가 잘 될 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잘 된다는 게 어떻게 좀 생각을 하면 돼요? 뭐 이게 뭐 땅값이 올라간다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?
예, 땅값도 많이 올라갈 것이고 땅으로 해서 많이 재수가 들어오실 것 같아요. 예를 들자면 만약에 골치 땅을 떴던 땅이 개발이 된다거나 그 땅이 갑자기 땅값이 많이 오른다거나 그렇게 땅으로 해서 재수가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
아, 그 동네에 갑자기 뭐 신도시가 들어온다거나 호재네요, 그러면.
네, 그렇죠. 네, 그렇죠.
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
네, 많이 좋죠. 저도 그러고 싶어요. <laughs>
자, 그러면 쥐띠분들도 선생님께서 이제 나이대별로 미리 이제 내년 운세를 봐주셨는데, 또 지금 뭐 좋은 것도 있고 조심해야 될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 네, 네.
쥐띠분들한테 내년을 또 화이팅을 한번 또 해주셔야 되겠죠?
예. 예. 네, 그렇죠. 저는 개인적으로 40세는 저도 40대이긴 하지만, 예, 40대 운은, 예, 복삼재라고 해서 안 되는 분들도 있지만은, 내년에 봤을 때는 쥐띠이신 분들이, 예, 복삼재도 있고 악삼재도 있다고는 하지만, 복삼재가 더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40세 쥐띠이신 분들을 많이 응원해주고 싶어요.
아, 좋습니다.
네.
40세 분들을 왜 자꾸 응원을 하려고 하시는 거죠?
제가 40세 쥐띠거든요. <laughs> 예, 근데 저도 많이 힘들었어요. <laughs> 힘들었기 때문에 40세 쥐띠이신 분들은 복삼재가 많아요. 장사하시는 분들 보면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기도 하지만 초대박 칠 수 있는 그런 쥐띠이신 분도 많습니다. 내년부터는 잘 풀릴 수 있는 그런 쥐띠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도령이 많이 응원해주고 싶습니다.